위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이곳에 오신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우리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 피켓을 보니까 정말 많으시던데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인천에서 오신 분들, 충남, 충북, 대전, 전남, 전북, 광주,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울산, 강원도, 세종, 제주, 울릉도, 독도, 전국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팬이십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크게 함성도 이렇게 지르고 싶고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싶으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방역수칙, 안전수칙 잘 따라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끝날 때까지 이 공연 어, 끝날 때까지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과 박수!
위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이곳에 오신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우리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 피켓을 보니까 정말 많으시던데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인천에서 오신 분들, 충남, 충북, 대전, 전남, 전북, 광주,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울산, 강원도, 세종, 제주, 울릉도, 독도, 전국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팬이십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크게 함성도 이렇게 지르고 싶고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싶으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방역수칙, 안전수칙 잘 따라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끝날 때까지 이 공연 어, 끝날 때까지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만 박수!
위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이곳에 오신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우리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 피켓을 보니까 정말 많으시던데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인천에서 오신 분들, 충남, 충북, 대전, 전남, 전북, 광주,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울산, 강원도, 세종, 제주, 울릉도, 독도, 두 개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팬이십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크게 함성도 이렇게 지르고 싶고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싶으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방역수칙, 안전수칙 잘 따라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끝날 때까지 이 공연 어, 끝날 때까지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만 박수!
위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이곳에 오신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우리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 피켓을 보니까 정말 많으시던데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인천에서 오신 분들, 충남, 충북, 대전, 전남, 전북, 광주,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울산, 강원도, 세종, 제주, 울릉도, 독도 두 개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팬이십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크게 함성도 이렇게 지르고 싶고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싶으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방역수칙, 안전수칙 잘 따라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끝날 때까지 이 공연 어, 끝날 때까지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만 박수!
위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이곳에 오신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우리 미스터트롯 탑식스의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보니까 이 피켓을 보니까 정말 많으시던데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 경기도에서 오신 분들, 인천에서 오신 분들, 충남, 충북, 대전, 전남, 전북, 광주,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울산, 강원도, 세종, 제주, 울릉도, 독도, 전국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크게 함성도 이렇게 지르고 싶고 같이 노래도 따라 부르고 싶으실 텐데 계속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방역수칙, 안전수칙 잘 따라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끝날 때까지 이 공연 어, 끝날 때까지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안전수칙 잘 지켜주시겠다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만 박수!